유튜브 친구분들 반갑습니다. 개떵입니다. 네, 제2의 치킨 이벤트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좋아요, 구독을 누르셔야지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만 당첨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네, 일단 정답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아, 네, 정답은 김이었습니다. 아, 문제가 너무 쉬워가지고 정답자가 너무 많더라고요. 아, 이제 좀 어렵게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당첨자 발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당첨자는 과연, 일단 정답자 중에서 랜덤인 겁니다, 여러분들. 네. 일단 이쪽부터. 우리 손대훈님, 우리 박소현님, 우리 강소희님, 우영찬님, RAY님. 네, 이렇게 당첨이 5분 되셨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일단, 치킨은 제가 이제 교촌 오리지널이랑 또 부족할 수가 있으니까 웨지감자 플러스 콜라까지 해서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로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메일을 꼭 확인하셔서 좀 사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처음에 당첨되신 분들 사드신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네. 네. 또 이제 다음 당첨도 계속 되오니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뿅!